베드로 전서 제1장 인사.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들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함받은 자들이여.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산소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느니라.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게 하셨느니라. 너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아 말세에 나타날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잠시 근심할 수밖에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너희 믿음의 시련은 불로 연단하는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리라. 너희는 예수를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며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느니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미리 예언한 선지자들이 부지런히 연구하고 살펴보았나니 그리스도의 영이 그들 속에서 그가 받으실 고난과 그 후의 영광을 미리 증언하셨느니라. 그들은 이 섬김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임을 알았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으로 복음을 전한 자들을 통해 이제 너희에게 전해진 것이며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느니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순종하는 자녀처럼 전에 알지 못하던 때의 욕심을 본받지 말고 너희를 부르신 거룩하신 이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아버지라 부르니 너희가 나그네로 사는 동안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예정되셨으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셨으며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너희가 믿음으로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되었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는 형제 사랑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이 말씀이 곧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니라.